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이사야 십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자기 고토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에게 가입되어 그들과 연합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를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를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를 주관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너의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학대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폐허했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패권자의 홀을 꺾으셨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회복의 하나님입니다. 회복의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많이 듣는 말 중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말은 회복입니다. 가장 흔하게 듣는 말이 경제회복. 물가는 오르고 금리도 오르고 서민들의 삶은 팍팍해지고 이러한 현실이 우리 현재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뉴스를 보면은 경제회복, 이 경제회복은 경제적 상황이 원래의 좋은 상태로 돌이키는 것, 이게 경제적 회복입니다. 또 경기회복, 경기회복도 있어요. 경기는 이 경기가 불경기에서 호경기로, 호자가 좋을 호자잖아요. 예, 계집 예변에 아들 자자가 같이 붙여있는 게 좋을 호자입니다. 이 호경기로 돌아서는 상태를 이제 경기회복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회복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병마로 고생한 사람은 건강의 회복이 필요하고, 가정이 분란이고 또 다툼이 많은 가정들은 가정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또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진 사람들은 인간관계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또 국가적 수출이 부진하고 경기가 어려울 때 경기의 회복도 필요합니다. 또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조선 말기에 일제나라를 빼앗기고 압박을 핍박을 당하고 억압당할 때에 뜻있는 애국지사들이 나라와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일제와 맞서 싸웠습니다. 잃어버린 나라를 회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나라의 회복인 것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 침제, 러시아 침략에 맞서 싸우고 있잖아요. 나라를 지키고 뺏긴 영토를 이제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세속적인 생활로 인하여 무기력해지고 나약해지고 이러한 연약한 연약한 성도들이 다시 새로워지기 위해서 영적으로 믿음과 신앙과 기도가 회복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회복은 우리 영육간의 삶의 모든 분야에 다 해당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부터 해방되어서 고토로, 본토로 돌아가게 될 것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즉 회복입니다. 첫째로 회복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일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자기 고토에 두시리니 나그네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에 가입되어 그들과 연합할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바벨론이 메대 바사에게 바사의 고레스에게 패함 멸망을 당한 후에 포로에서 풀려날 것을 이제 예언했습니다. 이 메대 바사, 바사, 이 파사가 바로 오늘 이란입니다. 고레스에게 멸망당한 후에 포로에서 풀려나서 고토로 귀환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누가 하시는 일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량없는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긍휼히 여기시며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이 긍휼히 여기시며 메라헴, 이것이 바로 그, 그가 긍휼히 여기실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택한 자들을, 백성들을 늘 돌아봐 주시고 돌봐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범죄함으로 징계를 받아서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바벨론이 삼 차례 침공을 하죠. 일 차 침공 때가 주전 육백오 년, 예수님 오시기 전 육백오 년. 이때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이사야 삼십구 장의 말씀 보면은 발라단의 아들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함을 듣고 이제 히스기야가, 히스기야에게 그 이제 금, 금과 예물을 보내는 겁니다. 그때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에 나와서 묻습니다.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했더니 히스기야가 대답하기를 그들이 원방, 이 원자는 먼 원자입니다. 먼 곳에서 왔다는 먼 곳, 원방. 네. 금방이 아니에요. 금방 가까운 원자지만 먼 원자, 먼 원방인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합니다. 근데 히스기야 또 묻습니다. 그들이 왕의 궁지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물어요. 그때 히스기야가 대답하기를 예, 그들에게 보물창고, 은금과 향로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 외에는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것, 궁중의 소유와 전국의 소유를 다 자랑하며 보여주었다라고 자랑할 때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 이사야 오십, 삼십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이 하나님 말씀을 이사야가 대언합니다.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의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 말씀이 떨어집니다. 또 내게서 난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될 것이라 하셨나이다. 모포라, 날이 이르리니, 이 날이 바로 주전 육백오 년 일 차 침공, 주전 오백구십칠 년 이 차 침공, 주전 오백팔십육 년 삼 차 침공, 날이 이르리니 이 말씀.
그리고 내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에 환관될 것이라는데 그 환관된 자들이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 이 말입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 하나님 말씀의 성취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히스기야가 얼마나 이기적인 왕이었는지를 모릅니다. 이사야, 이사야 삼십구 장 팔 절에 보면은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자기의 교만한 마음 때문에 나라가 망하고 자기 후손들이 끌려가 환관된다는데 그러한 말씀이 들어있는데도 히스기야를 좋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생전에는 평안하니까 좋소이다. 얼마나 이기적인 왕인지 몰라요. 자기 후손들이 자기의 교만 때문에 끌려가고 포로로 끌려가 붙잡혀가고 그리고 다 멸망하고 나라가 망하게 되고 이런데 이렇게 되고 시작하는데 히스기야는 자기 평생에 자기 생전에 평안하니까 좋게 좋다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자기 중심적인 왕이었습니다. 이기적이고 자아중심적인 왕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의 침공을 받고 멸망을 하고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된 원인점이 바로 히스기야의 교만한 행동에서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많이 죽었습니다. 이 차 침공 때는 비씨 오백구십칠 년 이 차 침공 때는 에스겔 모르드개가 끌려갔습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 삼 차 침공 때는 시드기야 왕 때입니다. 시드기야 왕 때 이때 성전이 다 불타버렸어요. 나라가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이 도성이 있던 그곳은 잡초더미가 우거지고 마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씨 오백삼십육 년 바벨론 포로생활 칠십 년째 되는 그, 그 해에 다시 고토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회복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오늘 본문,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육, 기원전 육백오 년 전에 끌려가서 오백팔십, 오백삼십육 년에 돌아오게 딱 칠십 년째 돌아온 거예요. 이러한 역사적인 배경을 바르게 정돈하면서 말씀을 볼 때 우리는 정확하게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고 죄 용서받고 오늘 구원받을 자리에 나오게 된 것도 역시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하심과 긍휼하심이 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엘레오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카리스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때를 따라 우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고 말입니다. 때를 따라 은혜 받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에서 시작이 되었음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회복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택하셨는가 하는 근본적인 사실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잘나서 아닙니다. 우리가 많이 배워서 아닙니다. 아니면 내가 순종을 잘해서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내세울, 내세울 것이나 내놓을 것, 잘할 것이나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창세기 십팔 장에 나옵니다. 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의와 공도를 지켜 행하게 하시려고 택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백성 삼으시려고 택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의와 공도를 지켜 행하지를 못했습니다. 반대로 기회만 주어지면 불평하고 우상숭배하고 원망하고 불순종하고 범죄한 일을 밥 먹듯이 했습니다. 불순종의 결과는 멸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긍휼하심은 다시 그 불순종한 백성들을 다시 불러 옛날 고토로 돌아오게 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이유는 뭡니까? 신명기 십팔 장 오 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사십삼 장 십 절의 말씀 보면은 하나님을 알고 믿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나의 후에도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은 나 여호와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일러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의 하나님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 말씀과 여호와 증인들이 내세우는 거예요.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자기들이. 우리도 예수님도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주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이십이 절 십오 장 이 절에 보면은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열매. 무슨 열매입니까? 사랑의 열매, 희락, 화평, 온유, 오래 참음, 겸손, 자비, 양선, 충성, 이러한 선의 열매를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우리를 불러 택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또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의 말씀 보면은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주의 이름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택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에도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예레미야를 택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일 장 십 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을 예정하시고 택하에, 택하시고 불러주신 일은 광범위합니다. 그 모든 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하나님의 뜻을 행함입니다. 그리고 택하신 백성들을 버리시지 않으시고 다시 고토로 돌아오도록 회복시켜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와 불순종으로 인하여 징계를 받아서 이방 땅에 나그네가 되었습니다. 형제자매 가족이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토록 흐르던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해주신다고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회복입니다. 그렇습니다. 회복은 개인의 회복, 가정의 회복, 민족의 회복, 나라의 회복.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우리가 무너진 우리의 신앙의 틀과 영적인 회복이 더해져야 됩니다. 신앙의 회복, 영적인 회복이 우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무너진 제단을 수축해야 되는 것이죠. 엘리야가 갈멜산상에서 바알신과 아세라 목사의 못한 팔백오십 대 일로 싸울 때에 엘리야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무너진 제단을 수축해서 열두 돌을 갖다가 무너진 제단을 수축한 다음에 거기에 제물을 이제 각을 떠놓고 물을 붓고 그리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개인의 회복 필요합니다. 가정의 회복도 필요합니다. 민족의 회복도 필요합니다. 나라의 회복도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영적인 회복 우리는 꼭 필요합니다. 영육간의 회복의 역사를 잘 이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진정한 회복은 죄에서의 해방이 바로 진정한 회복입니다. 본문 삼 절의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를 너의 슬픔과 곤고와 및 너의 수고하는 고역에서 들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모든 압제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를 얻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안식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죠? 사람들은 흔히 불의, 불의하면서 자유를 얻는 길은 인간들의 피와 땀과 눈물과 투쟁의 결과로 주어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데모를 한 거예요. 우리나라 데모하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안 준다. 이제 데모를 하고 반정부 구호를 외치고 또 폭력도 행하고 말입니다. 그들은 자들이 자기들이 자유를 얻고 원한 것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이것밖에 없다. 피와 땀과 눈물과 투쟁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띠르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실질적으로 이루시는 분은 우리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처럼 모든 해방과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진정한 참 자유함과 해방이 있습니다. 복음 안에 죄로부터의 해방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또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죄로부터 해방을 받은 사람은 다시는 죄의 종노릇 하지 않습니다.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나면서 또 춤을 추고 노래하다가 밖에 또 죄지면 죄인이지요. 감옥에 나왔습니다. 죄가 없습니다. 또 죄지면 감옥 또 들어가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 받았다고 자유함 받았다고 말을 하면서도 또 죄를 범하면 죄인입니다. 죄 자유인데 자유함 얻은 자가 아니에요.
죄로부터 해방을 받은 사람은 다시는 죄의 종을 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죄에서 자유함을 얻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복이고 참 자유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바벨론 포로 가운데서 먼저 회개 운동을 펼쳤습니다. 그들이 금식했습니다. 죄를 참혹하면서 울면서 기도로 간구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믿음이 회복되어지고 우리 무너진 신앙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알레테이아 진리로 우리가 변화되고 무장되어야 됩니다. 또 하나님 앞에 내가 먼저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회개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바벨론에 대항하여 물리적인 폭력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촛불 드는 광화문, 광화문 집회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인본적인, 인본주의적인 방식은 하나님 앞에 올바른 방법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래 그들은 민족의 신앙 각성 운동을 일으켰, 전개하고 일으켰습니다. 고토의 회복, 고국으로 돌아가기를 위해서 그들은 합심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기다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회개하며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며 간구하며 기도하며 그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렸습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앞서서 행하시고 앞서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의 기도를 받으시고 그 기도를 드렸습니다. 메대 바사에, 오늘날 이란이 아닙니까? 바사. 이란의 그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고레스 원년에. 그리고 고토로 돌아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누가 하셨습니까? 대우했습니까? 아닙니다. 투쟁해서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무너진 신앙의 단을 다시 수축함으로써 예수를 통하여 죄로부터 진정한 해방을 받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회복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우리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먼저 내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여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아버지 죄로부터 진정으로 회복을 받는, 그래야 하나님은 우리의 삶도 회복되어지고 우리 아버지 국가도 나라도 민족도 가정도 또 아버지 모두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